네, 김용석 한의원은 어떤 이유로 찾아오게 되셨습니까?
제가 세 번씩이나 같은 곳을 다쳤어요. 팔이랑 어깨를 넘어지면서 다쳤는데 양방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안 나서 TV에서 선전하시는 걸 보고 남편이 권하여서 이곳에 오게 됐어요.
지금 오셔서는 어떤 치료를 받으신 거죠?
제가 이제 여기 와서는 침과 그리고 뜸과 그리고 마사지 이렇게 세 개를 같이 받고요. 또 여기서 그 머신이 있는데 그 기계로 또 그 염증을 치료하는 그런 치료를 네 가지 종류를 함께 받고 있습니다.
지금 침과 뜸 치료, 마사지 그런 치료를 여기서 다 받으시고 효과를 보셨어요?
예, 제가 처음에는 진짜 손을 전혀 못 움직였어요. 그러니까 팔을 갖다가 거의 못 들고 그리고 보통 생활하는데도 굉장히 힘들었고 무엇보다도 24시간 고통이 있었어요. 밤에도 잠을 못 잤고 그리고 일할 때도 너무 아파서 줄곧 주물러 가면서 일을 했는데 여기 와서 그 24시간 있는 고통이 사라졌고 아직까지 물론 움직이는데 조금 불편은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들어지는 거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요. 뒤로 들어지는 거는 지금 조금씩 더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